자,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바로 이거예요. 이 손목닥터9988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 걷기만 해도 이 서울페이 머니가 지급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 스마트워치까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 한번 활용을 해보시는 게 어떠실지 해서 뉴스 기사 내용을 토대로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뉴스 기사 내용에서 좀 일부 내용을 발췌해서 좀 먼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영상으로 좀 보시는 것보다 나는 좀 더 텍스트 글로 빠르게 보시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그 영상 설명해 보시면은 카페글 링크 부분 참고하셔갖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영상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이 손목닥터9988 행사를 실시합니다. 그래서 걷기만 해도 포인트가 쌓이고 이 서울페이 머니로 전환해서 사용할 수 있고 건강은 물론 부수입까지 쏠쏠하게 챙길 수 있다라고 하고, 자, 손목닥터 9988은 서울시에서 스마트워치를 지급해 건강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이고 지난 8월 15만 명 선착순 모집한 데 이어 11월 27일부터 이 7만 명을 추가 모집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제부터 좀 시작이 됐고, 1차는 11월 27일부터 이 손목닥터 9988 누리집을 통해서 5만 명을 선착순 모집하고요. 스마트워치는 이 택배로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12월 18일부터는 개인 스마트워치, 스마트폰으로만 참여를 희망하는 추가로 2만 명을 더 모집하는 것 같고요. 19세부터 75세 서울 시민이라면 누구든지 신청이 가능하고 서울 소재 직장인, 대학생, 자영업자도 모두 참여가 가능합니다. 최종 승인된 참여자분들에게는 신청자에 한해서 건강관리 도구인 스마트워치를 지원해주고 전용 앱을 통해서 건강활동 데이터를 수집 분석한 후 이 비대면으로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까지 제공한다라고 하고요. 손목닥터 참여자분들에게 건강활동 참여도에 따라서 6개월 동안 1인당 최대 10만 포인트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걷기만 해도 하루에 200포인트를 적립해주고 주 3회 이상 꾸준히 걸으면 추가로 500포인트를 적립해주고 건강활동으로 최대 88,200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으며 홈트레이닝, 명상 등 서비스 참여로 11,800포인트를 추가로 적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매월 야외에서 걷기 대회로 열리는 9988 하는 날과 걷기 챌린지, SNS 팔로우 이벤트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린다고 하고요. 함께 이제 건강 관리를 하면서 이거 손목닥터 998과 함께 건강 관리를 하면서 포인트도 쌓을 수 있고, 건강활동으로 모은 포인트는 서울페이 머니로 전환을 해서 병원이라든지 약국, 편의점 등에서 이 현금처럼 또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1포인트가 1원이고 최대 10만 포인트 적립이 된다라고 하고, 이 링크 부분이 있어요. 제가 하단 설명글에 링크 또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협찬입니다. 취업에 도움이 되는 90개 이상 자격증 강좌 교육 컨텐츠를 저희가 지금 무료로 수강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 설명글 부분 링크 참고하셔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내일 배움 카드 있으신 분들 민간 자격증 수강 이벤트도 참여하셔갖고 푸짐한 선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관련된 내용에서 궁금하신 점 있는 분들은 하단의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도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